뭐?
그거 아니야?
우와.
미스. <laughs> 이분이야. 어, 이거 찍어야겠다.
뭐?
얘는 이게 없는데?
그러니까 이거 왜 없어 나와?
너 결혼해서 그런 거 아니야?
진짜? 결혼하면
이거 아닌가? 아, 상관없지. <laughs>
결혼해도 상관있지.
나 왜
아, 그런 거?
미스, 미세스.
그치? 결혼
나 왜 나 성별이 없어?
너 결혼해서.
아니, 성별이 아니고 이거 그거 아니야? 그러니까 그거잖아.
미스.
미스 김 이렇게 하잖아.
결혼.
그것처럼 얘도 그런 거 아니야?
아, 이건 영상에 못 써먹겠다.
왜?
너무 지식이 부족해 보여서.
내려. 저쪽인가? 이 사진, 이 도로가 저건데?
봐봐.
이 도로.
어디? 초록색 저기.
그러니까 초록색 저거
저기 가볼까? 어, 그러네. 저건데? 아, 아까가 우리 숙소가 아니었구나.
아닌가?
찾았어? 어, 저기 있다. <laughs> 뭐야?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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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신발 벗고 신발 여기서 벗어? 아, 유리야, 너 우리 배고파. 유리야, 왜 이렇게 말랐어, 너?
내가?
쟤 원래 말랐어.
아니야.
진짜 멸치다, 멸치. 대박.
유리!
괜찮지?
어.
문도 열어놔야겠다. 우리 빵 나눠.
우와, 이거 침대 위치가 너무 좋다.
그니까.
대박이지.
야, 근데 우리 5명인데 한 명은 그러면은 뭐야?
너 여기야.
아, 나 여기야.
아니야, 여기, 아니면
여기 어때?
잠깐 나와줄래? <laughs> 나와줄래? 영지야, 빨리 뒷나. 수진이 자리 저기잖아.
이미 내가 먼저 났어. 내가 먼저 났다고. 내가 먼저 여기 집 났다고. 나와.
아, 이거 진짜.
와, 진짜 어이없다. 니네 이러고 있는 게.
잠깐.
아, 짜증나. 내 자리 없는 거.
진짜 웃겨.
아, 여기서 자야 되나?
야, 애들 너무 배고프다는데, 유리야.
야, 나 전화해서 좀 땡길 수 없냐고.
어. 배고파서 편의점에서 음식 사왔어요.
아, 저기 아니었어? 빨간 거. 나도 나 빨간 데라길래. 여기였어.
와, 진짜 일본 현지 음식점.
사시미도 있고.
세트로 여러 개.
모듬 시킬까?
모듬 좋아, 나 모듬 좋아.
짜잔.
멸치 먹어볼게요.
잘 찍는다.
야, 음식 이렇게 해가지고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그래.
먹던 거 빼기. 맛있어. 다 맛있어.
아까 뭐라 했지?
몬자야키?
이자야끼라고 했나?
이자카야.
아, 이자카야.
아, 소스가
어.
소스 뭘로 하면 돼? 이거죠? 간장?
아니야, 간장 말고 저 빨간 거 맛있어.
이거?
고춧가루 같은 거.
이거?
이게 소스통이야?
어, 그냥 자기 거 먹는 거.
자, 각자.
근데 보통 이렇게 막 이렇게 먹을 때, 아, 뿌려볼게. 네, 이렇게.
아, 그냥 다.
아, 뿌릴래?
아니?
아니, 아니. 뭔지 모르니까. 알았어, 알았어.
너무 많이 뿌린 거 아니야?
이게 뭐야?
간장?
간장?
두부야? 섞어 먹어?
이거 이렇게 하나 가져가서 위에 이렇게.
삼겹살 같아.
저녁 먹고 이제 시장으로 들어왔어요. 아까 라멘 어디? 어, 그거네.
이거 먹고 우리 그냥 편의점 들려서.
어, 좋아.
이 약장은 뭐야?
이거 명함꽂이라고.
진짜 맛있어. 내 거 먹어볼 사람.
야, 이거 맛있다.
내가 먹어볼게. 맛이 안 나. 그치? 넌 다 많은 거 같아. 추가 안 되나? 까먹은 매실.
아니야, 매실이야.
아니야, 매실이긴 해.
매실 살짝 담궜다 뺐다.
유리 왜 안 먹어? 너희 하고 먹어. 불을 꺼도 되겠는데? 아닌가? 끄고 이따가 피자.
어때, 맛있어?
맛있어.
부족한 또 뭐 시키자.
맛있는데 여기?
주황색 처음 봐.
되게 신선한가 봐.
상한 거 아니겠지? 듬직하다. 야, 혜진아, 너 코트 핏이 너무 듬직하다.
야, 저 거의 방금 구겨진 것 좀.
파워숄더 너무 추워. 야, 아까 그 영상 버려야 되지.
그 영상?
무.
한번 무음으로 살려볼게. 너무 더러워가지고.
우리 그 심지어 막 김미지 똥 얘기하지 않았냐?
어. 아, 이것도 못 쓰죠.
너 머리 그렇게 되고 처음.
날씨 매우 so good.
와.
지금 일본 온 지 24시간도 안 했는데 벌써 한국 간다. 지금 애들이 그 짐을 보관하고 있어요. 캐리어를 끌고 다닐 수가 없어가지고 지금 짐을 보관하는데 지금 하카타역에 짐 보관하는 데가 전부 없어가지고 전부 사람들이 꽉 차가지고 지금 공항으로 그냥 보내려고 왔는데 아슬아슬하게 12시 돼가지고 지금 짐을 보관하고 있습니다. 저는 어차피 백팩이어가지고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이거 그냥 들고 다니다가 한국으로 돌아갈 예정입니다. 백팩 2인방. 저희는 짐이 이거밖에 없어요.
맞지? 야, 모토무라 규카츠야 왜 이렇게 멀어? 그니까.
야, 근데 다 이쪽에 있어.
그쪽으로 무조건 가야 되나?
자, 거리순으로 보겠습니다.
그건 아닌 것 같아.
이제 밥 먹으러 갑니다. 이 사탕은 유리가 추천해준 사탕이고요.
또 사가.
용각산이래요. 맞아 이름?
용각산. 나도 먹어볼래. 너 어제 안 먹었어?
너 소래는 싫다며.
싫은데 너네 먹으니까 먹고 싶어.
용각산이 식물이야? 용각산? 그 약간 한방 이런 거 아닐까?
한방 재료인가?
어, 모르겠어.
아, 진짜?
하여튼 이거 소래눈 맛 난 사탕입니다. 겐타 모츠나베 시켰습니다. 정식 시켰더니 면이랑 이거는 뭐지 근데?
생강? 마늘?
단무지 같은데?
짠지 같은.
짠지? 그리고 명란에 밥. 나 보리밥이다. 맛있겠다.
얘들아, 나 비주얼 미침.
그러게 엄청 예쁘다. 곰이 도넛을 물고 있네.
어, 진짜?
진짜? 응.
오, 그렇네.
너 진짜? 우리 진짜 관심도 없었어.
너무 귀엽다.
피스타치오. 이거는 오리지널.
미안.
야, 해변 가면 딱 해지는 것까지 볼 수 있겠는데? 해변이에요, 모모치 해변. 야, 엄청 작은데 뭐가 생각보다 뭔가 없어.
예쁘다. 근데 유리도 여기 왔으면 좋아했겠다.
야, 여길 왔어야 되는데, 유리도?
그니까.
아, 하카타 가지 말고 여기부터 올 걸 그랬다.
여기 이쁜데? 어떻게 만든 거지?
백사장이 인공이라는 건가?
그런 거 아닐까? 말이 안 되는데?
맞아, 백사장이 인공이라는 거.
아, 그치.
바다가 만들 수는
아.
바다 인공 가능?
나 그래도 인공이라길래.
물 퍼다 나르면 해변이 인공인가 봐.
응.
나 진짜. 아.
와. 그니까. 와, 귀여워.
어, 바다 앉았어.
뛴다, 뛰어온다, 뛰어온다, 뛰어온다.
우와.
와. 귀여워.
저희가 더 이쁜 것 같기도 하고.
넘어갈까 우리?
아니, 해가 어디서 지는 거야?
해는 저기 있어.
저기서 져서 여기가 더 예쁜 것 같기도 하고 아닌가?
혹시 여기 이까 없니?
해가 지고 있는데 저기서?
이까?
그래서 빨개.
응.
저거 구름이지?
어.
뭔가 산에 눈 같지 않아?
후쿠오카 공항 도착해서 이제 집에 갑니다. 안녕.
안녕. 싫은데. 이게 뭐야? 나 눈 감았어. 보너스 컷이야? 아, 이거 동영상인가?